여러분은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이 있으신가요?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의 비밀, 바로 환율입니다. 일반적으로 개인 투자자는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투자 판단을 반대로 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이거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분들의 심리, 댓글, 실제 투자 형태를 지켜봐 오면서 직접 피부로 느낀 것들입니다. 정작 저점에서는 매도하고 고점에서는 매수, 저점 매도, 그리고 이번에도 증시가 최근에 가파르게 올라온 이 구간에서도 개인들은 팔고 기관과 외국인이 많이 샀죠. 특히 외국인이 많이 삽니다. 이렇게 우리가 반대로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바로 기준이 없기 때문이에요. 심리에 휘둘리기 때문입니다. 이 기준이 왜 중요하냐면 나의 기준과 시나리오가 매수를 향해 있다. 그러면 잠깐 눌리더라도 버틸 수가 있어요. 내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내 기준이 없으면 흔들립니다. 팔아야 되는 조정인지 사야 되는 조정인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건 백 퍼센트 기준의 유무의 문제입니다. 무조건 내 기준을 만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기준 중 하나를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수강생 분들이시라면은 오늘 말씀드릴 환율 그리고 이런 기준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잡혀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수의 움직임을 가장 중요하게 봐요. 결국 지수가 떨어지면 종목들도 떨어집니다. 지수가 하락하는 과정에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은 많지 않고 올라가더라도 그 상승률이 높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기준은 환율인데요. 오늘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기술적 분석의 지표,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금 관리입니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valuation. 어떤 기준들이 됐던 간에 나만의 기준이 없다면 무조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시장은 우리를 흔들기 위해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주제, 이 환율만 여러분들이 기준을 세우신다면 기본적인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 그 구간을 정확히 맞추지 못하더라도 저점권 그리고 고점권 이 두 가지만 구분할 수 있더라도 여러분의 수익률은 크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 환율과 증시의 상관관계 때문인데요. 환율이 올라갈 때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였죠. 증시는 폭락을 합니다. 그리고 환율이 장기 하락권에 접어들 때 증시 또한 장기 상승의 길을 걸었죠. 이천팔 년 금융위기 또 한 번 환율은 폭등을 합니다. 증시는 폭락, 그 이후에도 환율은 증시와 정확히 반대의 길을 걷고 있어요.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있다면 환율의 특성, 어느 시점에 환율이 올라가고 그 마지노선은 언제고 이때 어떻게 주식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것만 알더라도 우리는 기본적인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환율의 고점, 주식의 저점이다. 여기죠. 환율의 고점, 여기는 주식의 저점이라는 거예요. 반대로 환율의 저점은 주식의 고점이다. 환율의 저점 구간, 항상 주식의 고점권이었다. 이런 식이죠. 이 환율과 달러, 이 기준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거, 환율과 증시의 반대성이다. 먼저 환율은 이런 상승 추세 안에 있습니다. 장기 상승 추세죠. 이 추세를 모른다면 우리가 환율, 달러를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 기준을 세울 수가 없어요. 이 부분을 먼저 기억을 하시고요. 그럼 환율이 뭘까? 달러는 왜 움직일까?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라면 수은주 온도계를 보셨을 거예요. 저도 어릴 때는 이 수은주 온도계를 매일 보면서 살았습니다. 이런 빨간 색깔 수은이 들어있죠. 온도가 올라가면 수은이 팽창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요. 그러면 온도가 올라가겠죠. 이 온도가 바로 환율입니다. 그리고 이 빨간색 수은주는 달러예요. 흰색 빈 공간은 원화. 달러가 강해진다면 수은이 올라간다는 거겠죠. 온도가 올라갑니다. 즉 환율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원화, 흰색 부분이 적어졌죠. 원화가 약해진다는 거예요. 정리하면 달러가 이렇게 상승하는 경우, 즉 수은주 온도가 상승하는 경우는 원화가 하락하고 환율이 올라갈 때다. 반대로 달러가 하락하는 순간 원화는 강해져 있죠. 공간이 넓어졌습니다. 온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환율은 떨어진다. 즉 환율은 흰색 공간이 이 빨간색 수은을 밀어내도 떨어지고 달러가 이 수은이 약해져서 자기 혼자 내려와도 환율은 떨어진다는 거예요. 즉 원화가 강해졌을 때 환율은 약해질 수 있고 원화가 약해진다면 환율은 올라간다는 거죠. 반대로 달러가 강해지면 환율은 올라간다. 반대로 원화가 약해져서 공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 달러 빨간색을 끌어올리면 그래도 환율은 올라간다. 즉 환율은 달러와 원화 상황 모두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달러의 힘을 따라갑니다. 수은주 온도계처럼 말이죠. 그럼 환율의 등락, 달러의 등락은 왜 일어날까? 이 부분을 이해하지 않으면, 원리 이해를 못하면 계속 까먹게 돼요. 자, 달러, 즉 환율이 상승하는 구간에는 달러가 줄어드는 구간이에요. 즉 유동성이 적어지는 구간입니다. 금리가 올라가면 시중에 있는 돈이 줄어들죠. 달러는 올라갑니다. 국제정세가 불안하다. 달러는 안전자산이에요. 정세가 불안하고 전쟁이 나고 전염병이 돌면 사람들은 달러를 찾습니다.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그럼 달러는, 환율은 올라가겠죠. 양적 긴축을 한다면 시중에 달러가 줄어들기 때문에 달러 가치는 올라간다. 상승한다는 거예요. 환율은 올라가고. 그리고 달러 인덱스라는 게 주요 국가들의 통화의 상대적인, 달러의 상대적인 힘이기 때문에 비중이 큰 유로화, 즉 유럽 경기 침체가 돼서 유로화가 약해지면 반대급부로 달러는 올라간다. 이런 경우에 달러가, 즉 원달러 환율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달러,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는 경우는 반대입니다. 달러가 시중에 많아지는 경우에요. 금리를 내리거나 국제정세가 안정돼서 사람들이 달러를 팔거나 양적 완화를 해서 돈이 많아지거나 유럽 경기가 반등해서 유로화가 강해지니까 반대로 달러가 하락하던가, 이런 경우엔 달러 그리고 원달러 환율은 하락한다. 자, 환율이 올라가는 구간, 증시의 저점이라고 말씀드렸죠. 금리가 올라갈 때, 국제정세가 불안할 때, 유동성이 적어질 때 전부 다 주식시장에 좋지 않은 구간이라는 거죠. 반대로 환율의 저점, 증시의 고점이죠. 금리가 떨어지고 안정되고 돈이 많아지고 유럽 경기가 반등하고, 이렇게 상황이 좋을 때는 증시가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달러는 달러 유동성, 돈의 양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말씀드렸듯이 고환율, 이때는 달러를 팔아서 보유한 달러를 팔고 주식을 산다. 이럴 때 저점에서는 갖고 있는 주식을 팔고 달러를 다시 산다. 이게 운용의 기본 원칙입니다. 기준이 없다면 이 환율을 기준으로 삼으시면 돼요. 하지만 환트레이딩이 매우 어렵습니다. 기술적인 분석에 도 같은 분이 아니라면 정확한 고점 저점을 잡아내긴 어려워요. 하지만 고점권, 저점권만 알아도 우리는 성공이다. 절반은 성공이다. 그럼 원달러 환율이 언제가 저점이고 언제가 고점일까? 지금 천이백구십 원이죠. 자, 이 상승 추세 안에서 이천십 년도 금융위기 이후의 구간을 기준으로 놓고 볼게요. 저점은 대략 이 공간이죠. 고점은 대략 이 공간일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삐죽삐죽 치솟는 구간이 오죠. 주식이 저점인 줄 알고 이때 샀는데 더 떨어지면 이때 살 돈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 항상 무조건 보유하는 달러의 물량이 있어야 돼요. 그걸 통해서 저점에 살 수 있다. 이렇게 우리는 일반적으로 환율이 올라갈 수 있는 일반적인 케이스와 이렇게 삐죽삐죽 올라갈 수 있는 특별한 특이 케이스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이 마련돼 있어야 되겠죠. 이거는 각자 정하는 거예요. 그럼 증시의 지금이 고점일까요? 여러분의 생각, 판단은 어떠신가요? 물론 valuation, 환율, 기술적 분석, 정황적인 지표들, 국제 정세, 매크로 지표들 여러 가지를 봐야 되겠지만 환율만 놓고 본다면, 자, 환율 이런 형태로 저점을 깨러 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아직 이 저점까지도 버퍼가 남았습니다. 지금 천이백구십 원인데 이걸 깬다면 버퍼는 더 커지죠. 물론 이렇게 깨진 않아요. 등락을 거치면서 차츰차츰 내려가겠죠. 그리고 달러는, 환율은 장기 평균에 어쨌든 수렴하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내려갈 수밖에 없다. 환율의 기본적인 특성을 감안한다면 아직 하락의 버퍼, 즉 증시 상승의 버퍼는 남아있다는 거죠. 많이 올라온 것 같지만 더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단기적인 view, 그리고 십이월 달 증시 전망과 투자 전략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을 꼭 참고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제가 이 환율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할 수 있는 이런 내용을 전자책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려고 하는데 고정 댓글 블로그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해당 게시글을 본인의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 공유해 주신 다음에 블로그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 돼요. 본 유튜브 댓글에 신청하시는 게 아니라 제 블로그 타고 들어가셔서 해당 블로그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대신 공유를 해주셔야 신청이 되니까 이 블로그 글 잘 읽어보시고 신청해 주시기 바랄게요. 추운 겨울 건강 조심하시고요. 올해의 마지막 한 달 유종의 미 거두시는 상승 가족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